자, 근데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this를 붙이면 이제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의 이제 this를 붙이면 얘는 요게, 그다음 여기서 이름은 이제 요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받아온 이름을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주면은 얘가 이렇게 저장이 되고 나중에 재공격에서 쓸 때는 여기 있는 이름을 재공격해서 가져다 쓴다. 예, 그리고 딱히 경쟁자가 없을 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상관없다. 근데 이거를 여러분 좀 보면은 중복이 일어나지 않았나요? 공격합니다라는 말이 똑같죠? 그쵸? 그래서 이럴 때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 중복을 좀 없애고 싶다 하시면 얘를 따로 뺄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공격에서는 뭐만? 그냥 이름 설정하고 어차피 출력은 해야 되니까 자, 요런 걸 하나 만들어요. 음, 이름은 뭐 void 공격 문구 출력 대충 이런 식으로 짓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그걸 쓰는 거죠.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자, 여기선 이름, 그 다음 여기선 무기. 자, 이렇게. 그 다음 공격 문구 출력을 할 때 이제 당연히 String name, 아, 이름, String 무기. 자, 이렇게 매개 변수를 받습니다. 그런 다음 이제 여기서 공격 문구를 출력을 하는 거죠. 뭘 넘겨주면서? 이름이랑 무기 넘겨주면서요. 그 다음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만 호출해주면 어차피 어디에? 전역 변수에 이 이름과 무기명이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조금 더 번거로워 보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도 중복을 제거할 수는 있다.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